이것 때문에 안 살래. 배틀패스 스킨이 다 괜찮은데 중간에 누가 쓰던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 Today's content, Valorant New Evolution Episode 7 Act 2 7.
This. 아니, 에피소드 7이나 7, 7, 7이나. 바로 첫 번째 신규 맵 선셋.
오, 약간 이번에는 석양이 지는 느낌의 로스앤젤레스라는 곳이군요.
로스앤젤레스. Yes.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임페리움 스킨, 용의지배, 신규 배틀, 화려한 그래피티.
신규 배틀 패스.
근데 괜찮아 보인다? 이뻐 보이는데?
그 다음 프리미어.
이게 정식 출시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5명이 없기 때문에 없어요.
친구가 없어요.
그 다음 그럼 들어가 봅시다.
원래 없냐고요? 원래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러면은 스킨부터 볼까요?
임페리움. 오, 뭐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 근데 약간 디자인이 내 취향이 아니다?
오! 마무리가 미쳤는데?
마무리 보자. 짠. 따란, 따란. 오! 오!
예쁘지?
오!
뭔가
비싼 이유가 마무리 때문인가? 아, 근데 난 안 살 것 같아.
아,
살 거면 저지?
저지랑 밴달, 나도 밴달은 이쁜 게 더 많아서 저지 괜찮다.
아, 밴달은 안 살 것 같아. 아, 안 예뻐. 아, 칼 왜 이런 거 내냐고. 발리송 내라고, 발리송. 동그라미 싫다고요. 카드 마음에 든다. 베페 나쁘지 않은데?
네.
아, 베페, 아, 뭐야, 이거 때문에 안 살래. 배틀패스 스킨이 다 괜찮은데 중간에 누가 쓰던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착각인가?
아.
칼 이쁘다, 칼. 칼 너무 잘 나왔는데?
양이 쓰담쓰담 왜 이렇게 귀엽냐?
아, 야, 아니, 배틀패스 이거 스티커가 너무 잘 나왔는데?
아니, 요건 배틀패스 괜찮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제 해볼까요?
이건 스킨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맞다! 제트 너프했잖아, 제트
제트. 근데 내가 픽한 지금 요루는 너프 될 리가 없어. 개쓰레기라. 그러니까 제트는 근데 언제까지, 어디까지 관짝을 시킬 거야, 이거?
아, 그니까요.
Q도 하나로 하고.
근데 아무리 반짝을 시키도 시켜도 다들 쓰잖아.
근데 제트 충이 있을 수밖에 없어. 일단 스킬 자체가 충을 만들어.
그리고 제트가 너무 멋있어, 얘가. 우리 뭐임?
여기 우리 뭐임?
우리 수비 공격이지?
우리 수비 아님? 죽여주세요.
죽였어요.
감사합니다.
어, 살았다!
여기 heal pack 없나요?
없습니다.
있겠냐고요, heal pack이.
죽었어요.
여기 고급식이 아니에요.
78 사이퍼.
어어.
자, 이제 제대로 갈게요. 응애. 응애 살려. 나이스. 아, 뜨거워. 너 뒤에. 나만 도망가. Nice.
Good!
A에도 있어요?
Nice!
아이고.
여기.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 익숙해져야 될 듯?
뭐야. 누가 진짜 죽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까비.
<laughs> 왜 까비야? <laughs> 아직 안 죽었는데.
죽는 중, 죽는 중.
안녕. 잘 가요.
잘 가요.
<laughs> 어?
사랑이.
흑우다, 흑우! 흑우다! <laughs>
요청, 요청.
누구 좀 사줄 수 있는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양아치네? 뺏어 쓰네?
오케이.
기절봇 대상 확보.
어? 아, 메인, 메인.
와, 앞에 메인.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저 다 죽어?
다 어그로 끌림. 다 딸피, 다 딸피.
나이스.
까비.
까비야.
구라였어요?
하지만 난 쓰지. 야.